예, 반갑습니다. 울산 꿈분석사 토정 박재훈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꿈분석 이백사십이 번째 시간으로 자연현상 이십 탄 눈꿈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하나 아셔야 될 것은 꿈이라는 것은 항상 상징적이라고 이야기했죠. 어, 상징적인 그 여기서는 지금 자연현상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는데, 아, 눈꿈에 대해서도 이것을 축복이라고 받아들일 수도 있고 재앙이라고 받아들일 수도 있죠. 왜 그러냐면 현 상황에 따라서 무슨 이것은 무엇이다, 이것은 무엇이다 이렇게 단정적으로 해석을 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겨울의 눈은 축복이라고 볼 수가 있죠. 왜 그러냐 하면은 그 땅이 얼어붙어가 있을 때 눈이 덮임으로 해서 수분 탈출을 막죠. 땅이 오히려 이불을 그 얻은 것 같아서 이듬해 보면은 새싹이 자라나는데 수분도 주면서 안에 지열은 뺏지 않기 때문에 이불을 덮어놓는 격이 되지만, 그러나 여름에 만약에 눈이 온다고 치면 어떻습니까? 어, 농작물이 있는데 눈이 오면 어떻습니까? 날씨가 따뜻해야 되고 안 그러면은 햇살이 많이 쬐야 될 날씨에 눈이 온다면은 굉장히 재앙이죠. 이런 경우에는 눈이 재앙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제가 이사를 가고 난 뒤에 눈꿈을 꾸었다. 그럼 이사를 가고 난 뒤에 눈이라는 것은, 어, 눈은 나중에 녹으면 물이 되죠. 이사를 갈 때 우리가 보통 보면은 비가 오면은 좋은 축복이라고 볼 수 있는데 이것은 무슨 뜻이냐? 옛날에는 주로 보면은 그 이사를 갈 때 아무 채나 가지 않죠. 봄에 주로 이사를 많이 갑니다. 왜 그러냐 하면은 봄에 가야만이 모든 새싹이 파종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먹고 살 수가 있죠. 요즘 그 이사하고는 좀 틀리죠. 꿈이라는 것은 옛날의 어떤 그 터전을 기준하면 요즘 기준보다 더 맞을 것 같죠. 그러니까 비가 온다는 것은 새싹을 내릴 수가 있기 때문에 이사를 가면 부자가 된다는 말하고도 같죠. 근데 옛날에 또 이월에 이사 가면 안 된다는 말을 많이 하는데 이것은 이월은 경칩이기 때문에 지열이 올라오기 때문에 땅이 부풉니다. 부풀기 때문에 거기서 뭐 터전을 잡으면 어떻습니까? 무너지기 쉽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월이라는 것은 이별이라든 이런 그 우리가 뭐 죽을 사자는 아닌데 사청이 안 좋다 하는 거와 똑같죠. 그래서 여기는 눈꿈은 겨울 눈꿈을 꾸면은 축복이고 여름 눈은 아주 재앙이다. 그래서 눈이라는 그 꿈이 재앙일 수도 있고 축복일 수도 있다. 아까 그 회오리 같으면은 휩쓸리면 내가 재앙이지만은 휩쓸리지 않고 멀리서 바라보고 다가가지 않으면은 남의 재앙이 내게 오히려 축복일 수 있습니다. 물론 남의 불행이 좋을 리는 없겠지만 자기 같은 사업을 하다가 휘말리는 사람이 있으면 내가 오히려 더 팔리는 경우가 있죠.
옛날에 몇 년 전에 그 일본에서 대지진이 일어나가지고 전자제품들이 굉장히 송두리째 많이 손실을 입었을 때 우리 삼성전자나 하이닉스 같은 경우는 많은 이득을 보는 경우가 있습니다. 뭐 일부러 그러는 것은 아니었지만 남의 불행이 나에게는 행운일 수가 있다는 것이죠. 왜냐하면 이거는 경쟁업체이기 때문에 그렇다고 볼 수가 있죠. 여기서 눈도 축복일 수도 있고 불행일 수도 있다. 겨울의 눈은 당연한 것이고 대지의 습기를 어, 뺏기지 않기 때문에 축복인 것이고, 여름의 눈이라는 것은 재앙이다. 우박 같은 재앙이죠. 농작물을 온통 날려버리기 때문에. 그런데 부모가 돌아가시고 만약에 눈꿈을 꾸었다. 이것은 아주 그 부모로 받은 나중에 그 부모님이 돌아가심으로써 내게는 완전히 그 터가 명당터거나 안 그러면 부모가 나중에 영원히 귀인이 돼서 나를 도우는 그런 격이 될 수가 있습니다. 꼭 부모라 해서 부모에 그치는 것이 아니고 사회 구조라든지 국가라든지 모든 재반이 나의 여건 환경이 바로 부모라고 보면 될 수 있죠. 그래서 꿈, 꿈, 다 같은 눈이라도 재앙도 될 수 있고 축복도 될 수가 있다. 그 사람 환경에 따라 해석을 하셔야 된다 이거죠. 이것은 전문가를 오직 만나서 교육을 받을 경우에, 안 그러면은 해몽을 했을 경우에 가치가 있죠. 그래서 꿈이라는 것은 항상 뭐 한편 한편 하는 것보다는 교육을 통해서 자기가 직장으로 만든다면은 아주 꿈은 행운이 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내용으로 여러분 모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